치킨 어떡해? 나 내일 <laughs> 나 내일 치킨 시켜 먹는 것도 어떻게 알고. <laughs> 뭐 나한테 관심이 많구나. 나 내일 치킨 시켜 먹어야 되거든. 어떻게 하면 되려나 치킨 미션? 듀오랑 아, 두 명이서 하는 스쿼드. 아, 두 명이면 스쿼드 있나?
세 명이서 해도 될까?
말자.
어... 미안. 하필이면.
솔풀이면 열 시쯤 듀오 치킨 이천 개 할래?
어, 열 시? 듀오 치킨? 어, 오랜만에 한 판 땡길까? <laughs>
듀오 여섯 시간 안에 치킨 먹으면 각방 이천 개 있다. 열 시 삼십 분쯤 올게.
고마워. 아, 란쵸 up, 란쵸 up. 아, 혹시 치킨 미션 없을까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이 주 동안 지금 노휴방에 겁내 열심히 하고 있는데 혹시 혹시 혹시.
야, 몸 많아. 가자. 야, 몸 많아. 내가 살림살이 다 챙겼어.
알았어.
몸 많아. 야, 너 열심히만 해줘.
어,
알았지?
알았어. 고마워.
야, 야, 참고로 나 걔 버러지야. 알지?
에이, 그 내가 그걸 모를까 우리 사이에. <laughs>
<laughs> 그냥 너 통나무 드는 거야. 너가 지금 블랙워크 해야 돼.
근데 언니 유치원 같은 거 나온 적 있나?
어, 유치원 다녔는데 다 까먹었어.
어디?
이게 청년치매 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이게 배그도 좀 사고 나야 되더라고.
일 층으로 와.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저거 먹어서 갖다 줘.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일 번을 먹어서. 야야야야야야야, 왔어, 왔어, 왔어. 야, 이거는 연습 하나 하자. 다시, 다시 갈게요. 두 번째 판 좀 이따 하면 안 될까, 오빠? 이거, <laughs> 이거는 그냥 렉 풀었어. 이거, 이거 렉 푼 거야.
사수가님 도전.
푼 거야, 렉 푼 거. 이, 이제 진짜 첫 번째 판 갈게요.
<clears throat>
야, 너 혹시 엠엠알 많이 높아?
어, 나 많이 높은 편인데?
조졌네. 야, 나는 개 낮은 편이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너 여기서 다이아라는 거잖아. 나 아이언이거든.
아프리카 일 티어 분들 만나는 큐야.
<gasps>
어때, 멋있지?
어, 멋있다.
동생이 좀 달라 보여?
어, 달라 보이는데 내 이름 굶어야 될 것만 같아.
<laughs> 아이, 아니야.
야, 앉는 게 뭐였지?
예?
C, 아, C, C.
일 번에 차 있거든?
어, 서버너리?
<laughs> 뭐라고?
서버, 서벌리. 서벌리 가자는 거잖아, 서벌리.
서벌리 아니야?
서, 서버니, 서버니.
아, <laughs> 오케이.
음, <laughs> 서버니.
요즘에 좀 영어 공부 좀 했어. 야, 내가 해줄게. 걱정하지 마.
해봐.
돈 걸린 난초는 다르다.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어어.
부담감 가지지 마, 알았지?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어어. 일단은 뭐라 하려고는 안 할게.
<laughs>
<laughs> 내가 먼저 이거 해보자 이런 거 안 할게. 편하게 해.
어, 어. 리시 반대파였어?
당연하지. 야, 그 삼월 달에 한대, 삼월 달에.
안, 못 나가지. 그래? 근데 나 롤을 잘 안 해.
오케이. 엠 십육.
우리 오빠들도 가면 벗을 것 같아.
맞지?
응.
솔직히 내가 이백 발 이상 들어도 백 발도 못 쓸 것 같으니까. 뭐 들어줄 거 있어? 수류탄, 이거 연막탄 이런 거 해줄까?
백오십 발만 들어.
응, 백오십 발. 야, 저기 연막탄 퍼져 있는데?
여기 일 번에 사람 있나 보다. 그러면은 언니 견착으로 싸야 된다?
응.
견, 견착으로 싸보자.
어, 견착 어깨 붙였어.
견착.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씨발. 야, 파, 파란 집 앞에서 본 거 같은데?
어, 어. 아닌 것 같은데?
그래? 내가 귀신 봤나 봐.
어, 나 오랜만에 해서 손이 왜 이렇게 굳었지?
괜찮아, 난 그냥 굳었어.
어, 여기 먹어. 차 끌고 여기 연막.
어.
어, 차, 차 내려서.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진정해, 진정해.
어, 살리, 살려주면 돼.
어, 진정해.
저기 시체 보이지?
어.
저기 있다. 언니 일 번 창문 보여?
어, 창문에 있다.
싸보자.
아, 씨, 야. 야, 나 저 어떻게 할머니 다 줬어. 큰일 났다.
안 보여?
아니, 아니, 봤는데 제가 나보다 더, 더 잘 봤어. 쟤 젊은이인가 봐.
천천히 하자, 천천히.
그래, 천천히 하자. 우린 너무 급하게 살아가고 있어. 야, 저거 사람 아닌가?
어디?
아니, 나무네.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음. 아!
괜찮아?
아, 아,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음.
<laughs> 괜찮아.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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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많이 좀 downgrade가 됐어.
음, 음, 내가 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음, 내가 많이 쉬었나 본데?
응.
아니야, 이거. 어, 레트님, let's go?
야, hey, English time, let's go. You can speak simple English, okay?
오케이, 오케이.
Left, right, stop, go.
Left, right, stop.
Ball.
오케이.
Use ball, okay? Left, right, stop, go.
오케이.
I'm following you.
Um.
You want down, okay?
<laughs> Yeah, yeah.
Okay, you want down.
오케이, K.
Yeah.
오케이, K, K. Let's go. Oh my god.
So terrible.
Oh my god. One, two, three.
Enemy, enemy.
Three enemy, three enemy.
Three enemy. But we are two. And girls.
We.
Girls. <laughs> Girls.
어, 어, 어. Yellow ping. Let's go. 어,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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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Okay, okay.
Yellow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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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ping.
Okay, yellow pink, yellow pink. Okay, okay. Relax, relax. I'm going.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Okay, I'm going. I'm push shift. Don't worry.
Come on, come on. Where, where, where?
Don't worry. Oh my god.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I oh my god. I'm not heavy. Oh my god. Sorry. Hey, hey, say, say, say. Hey, follow me, follow me.
Hey, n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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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yo.
Oh my god. I'm running. I'm running. Ah, shit, fuck. Hey.
Come on, come on. Try.
Oh, hey. I'm hurt. I'm hurt. Oh my god. So terrible. We are not five minutes.
Why? Why? Why, 란쵸? Why? Sky finger finger. Why?
I'm not heavy.
Why?
Slow down, slow down. I'm not heavy.
Why?
Sorry, I'm I'm not heavy.
Oh my. <laughs>
Sorry. One coin. Thank you. 한국말 좀 할게요. 잠깐만. 어우, 미치겠네. 야. 야, 야, 나 아, 안 내려가.
아니, 빨리 내려와야지 빨리.
안 내려가진다니까. 내가 가볍지가 <laughs> 내가 무겁지가 않나 봐.
아니 아니 아니.
Like 솜털이라고 지금 약간.
Oh my god. Um, feel library.
Um, your library. Okay, you like book.
No.
Library is book, book.
No.
Oh my god. Pecado is five minute weekend.
Fi- 어. <laughs>
아, find car. Okay, find car.
예.
Don't worry, don't worry.
Find car.
I'm I see car.
어.
어, I see car. Yeah, yeah.
Yellow ping.
어, okay, okay. I'm see, I'm see.
어.
You drive. I'm not drive. So hell.
My license.
Yeah.
Dress room. Go here.
Oh my god. <laughs> Dress room?
<laughs> Yes.
What the fuck? Me too.
<laughs> Oh my god.
My keyboard?
<laughs>
No, not human.
어. Yo, yo.
Go. I'm right, you left, okay?
오케이. Oh.
Why?
Oh, yeah. 음, yummy.
You find good?
Yeah, yeah.
I'm not good. I'm not see gone.
<laughs> Talking me?
Yeah, only English talking you. You too English use.
어, 어, remember.
You you can't mission no no money, okay? You can't mission no money.
Okay.
Tomorrow we can't eat food, okay? We <laughs> only use English.
어? Tomorrow we food? No, 노래?
You can't mission.
어, 이,
We not food.
we not not food. My English um very bad.
So small. Yeah. I think so.
I think so.
Yeah, I think so. You English very very bad. <laughs>
You you too.
No, no.
Fuck you.
I'm fine.
Fuck you.
Oh, thank you. You the fuck you.
Chicken mission. Oh wow wow.
Change. Oh my god.
Hey.
Oh my god.
Come on, come on, come on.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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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Reload, reload. Oh my god. He's a bonus. He's a bonus. I kill you. I kill you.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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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h my god. Hey, hey. You, you big fool. Okay, one one shot.
No, no.
We kill one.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Okay, okay. I, I see him. I see him. I see him. I kill. I kill them. Oh, oh my god.
Let's go!
Go!
Oh, damn!
Let's go. Yeah. This is the gangster.
We got it!
Yeah, nice shot. Five um. Oh my god.
Oh my god!
<laughs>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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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happened?
Hey, hey!
Wait.
Let's go, let's go!
Oh my god.
Oh my god!
Eh?
One, one ping, one ping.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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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Okay, okay.
No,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Why, why, why? Oh, fuck! I'm dying. House.
Hey, no, no, no! Smoking in, smoking in.
Ah, okay, okay. Smoking in. Three, two, one.
Yes, yes.
I'm alive. Thank you.
Okay.
Here. Here. He. One, one shot, one shot. Oh my god. You no shot? So terrible. Shot bar? So trashy.
Run, run! 엑셀, 엑셀, 엑셀! No brake, no brake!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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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와!
Fuck you! What the fuck? I one kill.
Good job.
미에타.
응?
너도 영어 나쁘지 않았어.
<laughs> 나 육 년 배웠잖아.
<laughs> 중학교, 고등학교 아니지? 아니, 어떻게 벌써 있냐? 근데 우리 전판 진짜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영어만 쓰는 거. 개쩔었다니까?
응, 서로 다 알아들었잖아.
<laughs> 그게 이상한 거긴 해.
맞아. 아니 근데 우리도
응. 기다려봐. 이거 왜 그러지?
이백오십 대 이백오십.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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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냥, 야, 그냥 앙증맞다, 야.
아 이게 아
<laughs> 야, 내가 십분의 일만 할게.
어? 사람만 있어?
오케이, 살아만 있을게.
어?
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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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불빛 한 대.
슈. 확인했어. 잘못 얘기했다. 여기. 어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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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가만히 있어, 자네.
나무에 연막 맞춰봐.
나무에, 나무에 연막, 나무에 연막 맞춰줄게.
그리고 나 나 나 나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나는 바로 뛰어 바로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왔어, 왔어. 아! 쉽지 않아. 어.
어 막힘없이 술수가 술수.
내려가서 오른쪽. 야, 있어. 존나 뛴다. Nice shot. 야, 너 이거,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뭔데?
고기방패.
<laughs> 그거야.
나, 나 정확히 이해했어. 방금 내, 내 임무.
그거야 잘한 거야. 언니 덕에 우리 잡은 거야.
어어. Nice, 좋았어. 야, 우리 뒤, 야, 앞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바로 가자.
응. 아, 씨부레. 야, 앞이 안 보여.
쭉
어, 확인했어. 아, 제발, 잡아줘. Nice. 차 소리 나?
아, 아깝다.
잡았어.
나이스. 아!
아, 완전 아깝다.
아, 진짜. 맛종욱의 명언이 하나 있거든? 게임이 이상하면 성비를 봐라. <laughs> 우리가 성비가 참 아이러니해. 내가 해진 것 같아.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아! <laughs> 안 돼! 아! 아, 씨발, 사람 나오네. 아! 로드킬! 로드킬! 죽여버려!
아!
아!
아, 이게.
아, 진짜 개 아까워!
아, 진짜 승부수였는데, 저거.
아.
아, 까비.
캐, 캐리해줘.
어, 잘하세요? 다행이다. <laughs> 멋진 오빵이 나타났다.
저보다 잘하고 방망이보다 아, 저랑 방망이 사이.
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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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까.
예?
<laughs> 갑자기?
예?
왜요?